거창 위천면 행정복지센터에 주차했습니다. 금곡마을 방향으로 가다 보면 우측에 25m 위에 드넓은 평야의 논이 있는 재밌는 지형입니다.
팍팍 지켜라.
금곡마을에서 100여 미터 가시면 짧은 급업힐입니다.
없다. 저기만 꺾어가면 끝. 오, 뭐야? 이야. 와, 대박이네, 이거. 우리나라 아닌 것 같다. 와.
멋진 사진 남기며 드론을 날려보겠습니다.
이거 뽑아가지고 밥 해먹자. 야, 검은 쌀이 아니고 검은 살.
전봇대 전기줄 따라가시면 다리와 집이 나옵니다. 위천 정수장을 지나면 서서히 모습을 보이는 단풍잎들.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두근거리는 마음은 아파도 이젠 그대를 몰라요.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이제 시작이야. 넌 씨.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미친놈아. 여기는 꼭 와야 돼, 단풍 때. 단풍 아니어도 예쁘다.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여기 소리는 여기서 들어가. <laughs>
나 이젠 후회 없으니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여기 라이딩 코스 중에 샷 나온다. 당연하지. 여기는 또 알려지지가 않았어, 많이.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그렇게 보고 싶던 그 얼굴을 그저 스쳐 지나면 그대의 허탈한 모습 속에 나 이젠 후회 없으니
몰라. 와, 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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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와. <laughs>
그대 나를 알아도 나는 기억을 못합니다. 목이 메어와 눈물이 흘러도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 사랑이 지나가면.
이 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 그대 떠나버린 걸 난 지금 후회 안 해요.
앞으로 돌고.
그저 지난 세월이
빨리 찍어.
내리는 빗물 같아요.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
찍었나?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
이제 단풍이 지겨우니까 다른 나무를 보여줘. 알아, 알아. 가.
남들도 모르게 서성이다 울었지. 지나온 일들이 가슴에 사무쳐 텅 빈 하늘 밑 불빛들 켜져 가면 옛사랑 그 이름 아껴 불러보네.
개멋있어.
찬바람 불어와 옷깃을 여미우다 후회가 또 화가 나 눈물이 흐르네.
야, 짱돌, 안 오면 후회할 뻔했지? 오빠가 가자고 할 때 딱 가는 거야. 알았어?
누가 물어도 아플 것 같지 않던 지나온 내 모습 모두 거짓인걸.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흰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임도길 정상에서 금원산으로 내려갑니다. 깊어가는 가을의 금원산 풍경은 기백산 단풍과는 또 다른 장관을 보여주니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 야, 단풍 날린다. 야,
아, 이 뭐야? 앞에 저 나무 진짜 너무 멋있다. 와, 대박이다. 야, 이게 자작나무라고?
아니다.
아이고.
하얀 게 자작나무. 지윤이 개좋지? 따시가. <laughs> 와. 야, 위에는 만추네 완전.
이제 그리운 것은 그리운 대로 내 맘에 둘 거야.
야, 오, 대박이야 이거. 야,
그대 생각이 나면 생각난 대로 내버려 두듯이 사랑이란 게 지겨울 때가 있지.
우와.
내 맘에 고독이 너무 흘러 넘쳐 눈 녹은 봄날 푸르른 잎새 위에 옛사랑 그대 모습 영원 속에 있네.
야, 이번 영상은 시끄러워 죽겠는데. 어.
흰 눈 날이면 들판에 서성이다 옛사랑 생각에 그 길 찾아가지. 광화문 거리 흰 눈에 덮여가고 하얀 눈 하늘 높이 자꾸 올라가네.
머리를 쓸어 올리는 너의 모습, 시간은 조금씩 우리를 갈라놓는데 어디서부턴지 무엇 때문인지 작은 너의 손을 잡기도 난 두려워. 어차피 헤어짐을 아는 나에겐 우리의 만남이 짧아도 미련은 없네. 누구도 널 대신 할 순 없지만 아닌 건 아닌 걸 미련일 뿐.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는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다 내가 미워지네.
<laughs> 뒤로 왔어요?
멈추고 싶던 순간들, 행복한 기억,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던 너를 이제 나의 눈물과 바꿔야 하나.
뒤로?
숨겨온 너의 진심을 알게 됐으니 연인도 아닌, 그렇게 친구도 아닌 어색한 사이가 싫어져 나는 떠나리. 우연보다도 짧았던 우리의 인연 그 안에서 나는 널 떠나네. 사랑보다 먼, 우정보다는 가까운 날 보는 너의 그 마음을 이젠 떠나리. 내 자신보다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아끼던 내가 미워지네.